대부분의 영화나 드라마들을 entertain적인 걸로 소비를 하는 거잖아요. 내가 오늘 좀 지쳤어. 아니면 내가 좀 오늘 재밌는 거 볼, 볼 게 없나라고 틀었는데 독립영화들이나 단편 영화들에서 다루고 있는 그 진지한 이야기나 진중한 주인공의 얼굴을 마주했을 때 나는 사실 삶, 현실로 좀 도피하기 위한 좀 entertain을 찾으러 왔는데 그런 거네라고 해서 안 보시는 분도 있고 오히려 그런 것들을 즐기셔가지고 제가 봤을 때 지적으로 충만하게 해주는 부분도 충분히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즐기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최근에 뭐 존 오브 인터레스트나 서브스턴스나 엄청 진지한 얘기를 다루면서도 재미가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관객분들이 꽤 많이 보잖아요. 그래서 독립영화나 단편영화도 보시다 보면 되게 진지하고 진중한 얘기지만 그 밀도감이나 깊이감 때문에 어, 되게 몰입감도 너무 좋고 재밌다라고 느끼게 되는 단편들도 있거든요. 충분히 많이. 그래서 그런 분들 마주하신다면 또 독립영화나 단편영화에 대한 편견이 또 사라지시지 않을까?